오늘 본문 말씀은 빌립보서 3장 12절부터 14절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3장 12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 안에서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 설교 제목은 푯대를 향하여 전진합시다. 푯대를 향하여 전진합시다입니다. 사도 바울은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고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쫓아가노라, 쫓아가잖아. 그러면서 14절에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나는 달려가노라 그랬습니다. 우리 신앙생활 하는 분들은 어떤 분은 달려가는 분이 있습니다. 정말 믿음의 그 진보가 있는 분이죠. 어떤 분은 제자리 걸음하고 있습니다. 또 어떤 분은 아예 후퇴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핑계대고 또 환경 핑계대고 상황 핑계대고 그렇게 후퇴하는 분이 있는데 정말 안타깝지요. 오늘 이 설교를 듣는 모든 분들은 달려가는, 전진하는 신앙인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푯대를 향하여 쫓아가려면 먼저 언약을 붙잡아야 됩니다. 언약. 그럼 언약의 핵심이 뭐냐? 약속의 핵심이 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면 한마디로 푯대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거죠. 우리가 푯대를 향하여 달려간다. 그 말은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달려가는 거예요. 예수님께 가까이 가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다른 것은 다 잃어버리고 다 놓쳐도 절대로 잃어버리거나 놓쳐서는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왜냐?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 인생의 갈림길입니다. 구원이냐 심판이냐, 행복이냐 불행이냐, 성공이냐 실패냐, 이 갈림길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서 달려있기 때문에. 그래서 역사는 예수님을 기점으로 BC와 AD, Before Christ, 예수 나시기 전, Anno Domini, 예수 부활하셨네. BC와 AD로 갈라지잖아요. 영생과 영벌의 갈림길이 어디냐? 바로 예수님이에요. 예수를 믿는 자는 영생이고 예수를 믿지 않는 자는 영벌이에요. 영벌. 그 다음에 예수님은 왜 푯대냐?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에요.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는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습니다. 에베소 2장 1절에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떠났으므로 허물과 죄로 죽었다. 우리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그런 인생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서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게 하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겁니다. 우리가 허물과 죄로 죽었던 저희들을 살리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6절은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예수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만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에요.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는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요즘 무슨 알라를 믿어도 구원이 있고 부처를 믿어도 구원이 있고 뭐 여러 가지 이 종교를 잘 믿으면 정성을 다하면 구원을 받는다. 아닙니다. 그거는 정말 진리가 아닙니다, 여러분. 그런 것에 속지 마시고 오직 예수 외에는 다른 이름을 준 적이 없다. 오직 구원을 이루신 분은 예수님. 하나님을 만나는 길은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밖에 없습니다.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진리이십니다. 태초에 말씀으로 계셨던 하나님이 요한복음 1장 1절에 그 예수님은 하나님이셨다. 우리와 함께 천지를 창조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십니다. 바로 진리의 말씀인 성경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성경은 예수님을 증거하는 책입니다. 그래서 구약은 오실 예수님, 신약은 오신 예수님을 증거하는 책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구약과 신약을 꽉 짜면 예수 구원, 예수님은 구원자다. 할렐루야. 성경의 핵심은 그거예요. 오실 예수님, 오신 예수님. 그래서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그 진리를 깨닫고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을 발견하고 바로 그 예수님을 향하여 전진하는 2021년 올 한 해가 되어야 됩니다. 또 예수님은 생명입니다. 예수 안에는 생명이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는 생명은 죽어도 다시 부활하는 생명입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지 않고 영원히 영원히 사는 그 생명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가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그리스도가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다. 요한일서 5장 11절 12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에 그리스도가 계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은 생명이 있는 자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가 없다면 가장 불쌍한 자요, 그런 심판자, 심판받을 가장 억울한 자입니다. 푯대를 향하여 쫓아가려면 두 번째 응답을 받아야 돼요. 우리가 응답을 받으려면 응답받아야 하는 그 이유를 알아야 됩니다. 아브라함의 경우를 살펴봅시다. 아브라함이 창세기 12장 2절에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그리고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하고 막 그렇게 하나님께서 물질의 부요와 그 모든 기도에 그 응답을 해주셨는데 그 이유가 있다면 왜 응답해 주셨느냐? 아브라함 혼자 잘 먹고 잘 살으라고? 아닙니다. 아브라함을 통하여 모든 민족이 복을 얻도록 하시기 위해, 아멘. 창세기 12장 3절에 땅의 모든 족속이 너를 인하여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브라함은 그 시대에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였어요. 아브라함 혼자 복받아 아브라함 혼자 잘 살고 그게 하나님의 관심이 아니라 아브라함을 통해서 그 지역이 변화되고 아브라함을 통해서 그 모든 민족이 모든 열방이 다 구원받고 복받기를 원하시는 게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요, 복을 받아야 돼요. 하나님이 복을 받아서 영적인 복을 받아 물질적인 복을 받아 이 지역의 많은 성도들을 구원하는 일에 영향력을 행사해야 돼요. 그걸 통해서 아브라함처럼 수많은 사람을 살려내고 수많은 사람들을 복을 받도록 해줘야 돼요. 그래서 안 믿는 사람들을 우리가 정복해야 돼요. 말씀으로 기도로 정복해서 저들을 예수 믿는 사람으로 바꿔주는, 이번 구정 명절에 고향에서 친구들을 만나거나 친척들을 만날 때 안 믿는 사람을 만나면 정복을 하세요. 말씀으로 정복하고 기도로 정복해서 저들을 복을 받는 사람으로, 복의 근원자로 바꿔줘야 돼요. 그게 우리의 사명이에요. 바로 아브라함이 그 일을 했습니다. 시편 133편 3절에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내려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방인들을 구원하시려고, 열방을 구원하시려고 그렇게 응답해 주시고 복을 주셨다는 거죠. 또 창세기 22장 17절 18절에 보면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얻으리라. 바로 그 씨가 뭐예요? 갈라디아서 3장 6절 16절에 그 약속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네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 예수니라. 아멘. 바로 갈라디아서 3장 16절은 아브라함의 후손이 누구냐, 아브라함의 자손이 뭐냐, 여러 사람을 가리킨 게 아니고 바로 예수님을 가리켰다. 바로 예수님 한 분으로 말미암아 우리 수많은 영혼이 구원받아. 예수님 때문에 전 세계가 구원받아.
아프리카 사람도 남미 사람도 아시아 사람도 유럽 사람도 저 러시아 시베리아 사람들도 남극 북극 사람들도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는 거예요. 예수님 한 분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온 인류가 온 열방이 구원받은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의 후손은 결국 아브라함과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통해 모든 인류가 구원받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그런 구원을 베풀기 위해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셨다는 거죠. 그런 복을 베풀기 위해 아브라함의 기도를 응답해 주셨어요. 두 번째, 요셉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전 세계가 흉년 들었는데 하나님이 요셉에게 지혜를 주시고 한없는 요셉에게 복을 주신 거예요. 그건 요셉 혼자 잘 먹고 잘 살으라고 주신 복이 아닙니다. 요셉을 통해 그 지역에 있는 많은 영혼들, 먼저 가족, 야곱을 중심한 그 식구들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들이 있어요. 그 다음에 만민, 창세기 50장 20절에 보면 당신들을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만민의 생명을 구원하게, 만민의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하나님은 그 일을 하셨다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그래서 요셉은 혼자 잘 먹고 잘 사는 게 아니에요. 요셉을 통해 그 지역이, 그 가족뿐만 아니라 그 팔레스타인 지역, 중동 전 지역이 다 그 7년 흉년을 이겨냈습니다. 오늘 지금 우리 대한민국은 이런 요셉과 같은 사람이 하나 필요합니다. 이 코로나를 해결하고 우리 대한민국의 경제 문제, 부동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지혜로운 총리가 하나 필요해요. 그런 대통령이 필요하다고요. 여러분 자녀들이 그렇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자녀들이 그런 요셉과 같은 그런 응답을 받아서 가족을 구원하고 만민의 생명을 구원하는 일에 쓰임받기를 바랍니다. 이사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사야 60장 5절 7절에 그때 내가 보고 기쁜 빛을 내며 내 마음이 놀라고 또 화창하리니 이는 바다의 부가 내게로 돌아오며 이방 나라의 재물이 내게로 옴이라. 허다한 낙타 미디안과 에바의 어린 낙타가 내 가운데 가득할 것이며 스바 사람들은 다 금과 유향을 가지고 와서 여호와를 찬송할 것이다. 아멘. 이사야가 다시 이스라엘이 회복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살아나는 것을 예언하면서 스바 사람들이 금과 은을 가져올 것이고 미디안 사람들이 낙타를 가져올 것이고 모든 부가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올 것이다. 그거는 이스라엘 백성들 혼자 잘 먹고 잘 살고 그걸 위해서가 아니라 그 부를 통해서, 그 금은 보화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수많은 열방의 백성들을 살리기 위해서. 대한민국이 여기까지 이만큼 경제적으로 잘 사는 것은 삼성이 잘해서 현대가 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나라에 복을 주셔서 이 복을 가지고 전 세계에 나가 선교하는 선교사님들이 영향력을 발휘해 각 선교지에서 수많은 영혼들을 살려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도네시아에 있는 박종덕 선교사님은 지금 36개의 지역교회를 섬기고 있습니다. 혼자서 36개의 지역교회를 섬기면서 그 교회들이 전부 다 예배당을 건축하고 새롭게 교인들이 모여들고 그 깔리만탄 섬, 인도네시아 섬 보르네오 섬에서 엄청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몽골의 황필남 선교사는 대학생들만 건 여러 번 1000명 넘게 전도해가지고 대학생들 복음을 전해서 그들을 교육시켜서 미국으로 유학 보내고 일본으로 유학 보내고 러시아, 프랑스 유학 보내서 지금 황필남 선교사님은 몽골에만 있지 않고 그 유학생 따라가서 미국에 가서 교회를 개척하고 또 일본에 가서 일본에 개척하고 또 여러분 놀랍게도 러시아, 독일, 프랑스 전 세계를 다니며 자기가 제자 키워서 제자들이 가서 유학 가서 공부하고 제자들이 그 나라에 가서 직장을 잡으면 거기에 교회를 또 세우고 거기에 있는 몽골 사람을 모아놓고 또 예배를 드리고 참 대단한 프로젝트를 가지고 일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렇게 부유한 것은, 우리가 이만큼 살 수 있었던 것은 만민의 생명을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게 바로 아브라함에게 주신 은혜요, 요셉에게 주신 은혜요, 이사야가 받은 환상입니다. 브리스길라 아굴라도 그렇습니다. 사도행전 18장에 보면 고린도에서 브리스길라 아굴라가 바울을 만나 함께 천막을 지으면서 천막 장사를 하면서 그 돈을 벌어 수입을 받아 선교하는 일에 적극적으로, 심지어 사도 바울을 위해 목이라도 브리스길라 아굴라는 내놓을 정도로 그렇게 충성했습니다. 그렇게 헌신했습니다. 우리 교회도 그런 브리스길라 아굴라 가정 한 가정만 있어도 얼마나 좋겠습니까? 여기 있는 송성규 목사를 위해서 목이라도 내놓는 그런 성도 말입니다. 물론 우리 교회 성도들 다 착하고 정말 믿음 좋고 성실합니다. 그러나 아직까지 목사님을 위해서 내가 목을 내놓겠습니다 하는 분은 없는 것 같아요. 앞으로는 몇 분이 더 생길지는 모르겠지만 바울이 정말 얼마나 그런 믿음이 있고 영성이 있었으면 브리스길라 아굴라는 목이라도 내놓을 정도로 그렇게 헌신해요.
그런 브리스가 아굴라의 기도에 하나님 응답해 주셨어요. 로마서 16장 3절 4절에 보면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저희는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의 목이라도 내어놓았나니라고 했습니다. 아굴라 브리스길라 부부는 바울의 복음 사역을 위해 자기들의 목이라도 내어놓았다고 했습니다. 구약시대나 신약시대나 하나님께서 일꾼들에게 응답과 복을 주시는 이유는 복음을 전하여 모든 사람을 구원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멈춰서는 안 됩니다. 제자리 걸음해서는 안 돼요. 뒤로 물러서는 안 돼요. 앞으로 전진하고 전진하고 푯대를 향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하나님 나라 천국을 향하여 달려가고 또 달려가고 달려가야 되는 거죠. 푯대를 향하여 중단 없이 달려가려면 고난이 또 따릅니다. 고난이. 시편 119편 71절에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인하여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했습니다. 로마서 8장 18절에는 생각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가 없다 그랬어요. 예수님도 고난을 당했었어요. 욥의 고난을 보십시오. 우리 신앙인이 푯대를 향해 달려갈 때 그냥 평탄한 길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고난도 있어요. 그러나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그것 때문에 뒤로 물러나서는 안 돼요. 그것 때문에 좌절해서는 안 됩니다. 푯대를 향하여 쫓아가는 사람은 부름의 상이 있습니다. 빌립보서 3장 14절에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부름의 상이 있어요. 소명의 상이 있어요. 사명의 상이 있어요. 그 상은 뭔지 모르겠어요. 면류관인지 잘 모르겠지만 하나님 앞에 가면 다 그 상을 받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어떻게 했습니까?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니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 그 면류관을 주신다고 했어요. 할렐루야. 히브리서 11장 24절 26절 한번 모세를 보세요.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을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능욕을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보며, 다 믿음의 사람들은 고난을 통과하고 결국 하나님이 주시는 상을 바라보며 푯대를 향하여 달려갔어요. 우리 예수동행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정말 아브람처럼 요셉처럼 그렇게 복을 받기를 축원합니다. 그 복을 받아서 수많은 영혼들을 살려내고 구원하는 일에 쓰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푯대를 향하여 달려가는 자들에게는 그런 평탄한 길과 형통의 길과 물질의 축복만 있는 게 아니라 어려운 고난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해야 되고, 그래서 주님 앞에 더 주님을 의지하고 더 엎드려야 됩니다.
그 고난을 통과하고 그 고난을 이겨내고 끝까지 푯대를 향하여 달려가는 자는 부름의 상이 있다는 거예요. 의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 썩지 않는 면류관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 세상에 대통령이 주는 상, 국무총리가 주는 상, 교육감이 주는 상, 학교장이 주는 상 너무 중요하죠. 그러나 하나님 앞에 가서 받는 상을 생각하며 현재 받는 고난, 장차 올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다. 그 마음을 가지고 늘 감사하며 나가야 됩니다. 예수동행교회 성도 여러분, 새해를 맞아 새로운 마음으로 새 힘을 받아 푯대를 향하여 힘차게 쫓아가는 자와 힘차게 쫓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고린도전서 2장 9절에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 일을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2021년 한 해가 시작되어 벌써 2월달을 맞이했습니다. 어떤 신앙인은 작년보다 후퇴하는 신앙인을 봅니다. 안타깝죠. 어떤 신앙인은 제자리 걸음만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분을 보면 답답하죠. 그러나 어떤 신앙인은 푯대를 향하여 전진하는 신앙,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가는 신앙, 교회 나온 지 얼마 안 나왔는데도 새벽기도 나와서 부르짖고 기도하고 금요 심요 기도 때 막 아이들까지 데리고 와서 부부간이 막 뜨겁게 부르짖고 기도하는 가정이 있습니다. 그런 가정들을 보면 힘이 나죠. 평일날도 와서 부부간이 와서 그렇게 성경을 이렇게 읽고 가고 말씀을 공부하고 그런 성도도 있습니다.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가는 그런 신앙인, 하나님 나라 천국을 향하여 달려가는 신앙인, 정말 우리 예수교회 동행교회 모든 성도들이 그렇게 돼야 돼요. 그런 신앙인들이 돼야 돼요. 그런데 뭐 주일날 한 번 나오고 수요일날 한 번 나오고 끝! 수요일날도 안 나오는 사람도 있고요. 참 안타깝죠. 히브리서 10장 39절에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라라고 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뒤로 후퇴하면 멸망에 빠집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예수님과 손잡고 천국을 향하여 달려가야 됩니다. 할렐루야. 전진해야 돼요. 앞으로 돌진해야 돼요. 푯대를 향하여 끊임없이 주님만 바라보고 달려가는 그런 신앙인들이 돼야 돼요. 그래서 아브라함처럼 복을 받아, 요셉처럼 복을 받아, 이사야가 환상을 본 것처럼 금은 보화가 다 우리 믿는 자들에게 회복되어서 그걸 통해 수많은 열방을, 수많은 백성들을 살려내는 그런 일에 우리가 쓰임받고 하나님 나라 천국에 가서 면류관 받는 그 면류관을 받는, 저는 사도 바울이 그 순교했잖아요. 하나님 앞에서 그 면류관, 엄청난 면류관을 받고 계시고, 스데반이 전도하다 돌에 맞아 순교했잖아요. 저는 그 스데반이 하나님 나라에 가서 얼마나 영광스러운 가운데 그 면류관을 쓰고 있는지 상상만 해도 가슴이 뜁니다. 주기철 목사님이 신사참배를 거부하고 끝까지 있다가 순교했잖아요. 손양원 목사님이 공산당의 총에 맞아 죽을 때까지, 폴리갑이 그 로마의 황제에게 한 번만 절하라게도 절하지 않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다가 순교했잖아요. 그런 분들의 그 영광, 그런 분들의 그 은혜가, 그런 분들의 그 위로, 그런 분들의 하나님 주시는 면류관 상급이 엄청날 겁니다. 우리 예수동행교회 성도들, 지금 힘들고 어렵지만 푯대를 향하여 달려갑시다. 지금 힘들고 어렵지만 푯대를 향하여 전진합시다. 예수님 말씀을 붙들고 그 언약의 말씀을 붙들고 그분과 오직 예수님, 오직 예수님, 오직 예수님으로 승리하시는 우리 모든 예수동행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우리 가슴에 손을 대고 같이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귀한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푯대를 향하여 날마다 전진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 사람도 후퇴하거나 한 사람도 제자리 걸음하는 자가 없게 하여 주시고, 모두 다 주님을 향하여 어떤 고난이 와도 어떤 역경이 와도 이겨내게, 마침내 요셉처럼 마침내 아브라함처럼 복의 복을 받아 열방을 살려내는 자들 다 되게 하여 주시고, 그 복을 나눠주고 베푸는 축복의 사람들 다 되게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코로나가 어서 종식되게 하시고 모든 성도들이 함께 모여 예배하게 하시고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 충만 은혜 충만 부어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을 주님 받아주시고 이번 구정 명절에 우리 안 믿는 친구들, 안 믿는 친척들, 고륙 형제들 다 전도할 수 있는 기회를 주님 삼을 수 있도록 그런 기회를 주시고 그런 은혜를 주시고 그런 축복을 주시고 그런 간증거리를 주시옵소서. 예수님 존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